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여러분, 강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종목 하나를 좀 분석을 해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종목 분석에 앞서서 증시 상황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 뭐 코스피, 코스닥 지수, 양대 지수가 거의 보합권에서 이제 움직이는 그런 현상을 좀 보였습니다. 뭐 급등도 없었고 이제 급락도 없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조심을 해야 될 게, 자, 오늘도 옐런 그 미국 재무부 장관이 이제 언급을 했죠. 자, 테이퍼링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제 금리 상승 때문이라는 거죠. 금리 상승. 자, 지금 원자재 가격이 계속 이제 고공행진을 하고 있고, 그게 소비자 물가로 이제 전가가 되면서 이제 소비자 물가 지수가 굉장히 올라갔죠. 그러면서 이제 금리 상승으로 이어졌고, 결국 이제 테이퍼링까지 가는, 예, 오늘 이제 테이퍼링 언급을 했기 때문에 아마 시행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코인 시장도 사실 금리 시장, 금리 인상 때문에 빠졌죠. 근데 자, 이제 코인 시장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국내 시장도 이제 외국인들이 좀 달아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마 조금 이제 하락폭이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매매를 어, 하실 때 이제 짧게 대응을 하시고 짧게 수익을 보는 방식으로 그렇게, 예, 짧게 짧게 대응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괜히 좀 길게 가셨다가는 어, 중간에 좀 물릴 경우가 있습니다. 좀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종목 좀 살펴보면요. 블루베리 엔에프티입니다. 블루베리 NFT. 옛날에 이제 유니더스라는 기업에서 이제 사명이 바뀌었죠. 블루베리 NFT. 자, 라텍스 고무 제품 생산 및 판매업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자, 이천 년 팔월에 코스닥 시장에 승인을 받았습니다. 자, 흔히 이제 얘기하는 이제 콘돔, 예, 콘돔을 만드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수술용 장갑을 만드는 회사죠. 어, 여러분들이 라텍스가 굉장히 이제 좋은 점이 있다라고 하면, 특히 이제 태국이 이제 고무나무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 어, 이 고무로 왜 이제 라텍스죠. 라텍스 성분을 만들어서 이제 왜 콘돔이나 수술용 장갑을 만드냐면, 세균이 라텍스에는 어 이제 어떻게 살 수가 없대요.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라텍스에 붙어버리면 금방 또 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생이, 어, 위생이 굉장히 철저한 이런 콘돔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수술용 장갑을 만드는 거죠. 라텍스 고무 제품을 이용해서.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럼 블루베리 NFT 같은 경우는 어떤 이슈가 있을까 보시면요. 자, 미국 콘돔 판매 급증 소식에 이제 강세를 띠고 있는데, 자, 미국에서 콘돔 판매가 증가하고 있다는 소식에 블루베리 엔에프티가 상승세입니다. 자, 미국 씨엔엔 방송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 오십 퍼센트를 넘긴 미국이 자, 팬데믹 이전처럼 자유로운 여름으로 향하고 있다면서 그중 대표적인 사례가 콘돔 수요 증가라고 보도를 했죠.
예, 그래서 자, 미 시장조사 기관 아이알아이에 따르면, 집계에 따르면 삼월 중순부터 사월 중순까지 자, 미국 내 콘돔 매출액이 이십삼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삼천칠백만 달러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이러한 부분이 이제 블루베리 NFT 같은 경우 굉장한 수혜로 이제 작용을 하겠죠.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저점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이 좀 매수가 적긴 구간이 아닌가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좀 보시면요. 자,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어, 계속해서 하락을 했고요. 다시 한번 반등을 했고, 그 다음에, 어, 지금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저항대로 작용을 할 건데, 요 부분이 지금 이제 이 저항대, 일단은, 어, 이 저항대만 넘어간다고 하면 굉장한 상승력이 좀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예, 왜냐면 워낙에 지속적으로 계속 하락을 해왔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이제 수요가 증가하고 있죠. 다시 콘돔이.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이제 조금 수혜로 작용을 할 것 같고, 지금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상승 탄력의 시초 구간이기 때문에, 어, 매수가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 아닐까라고 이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기업 분석 보시면요. 아무래도 이제 작년에 좀 하락폭이 컸습니다. 자, 작년에 이제 거의 코로나 때문에, 어, 집에만 머무르는, 머무르는 시간이 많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콘돔 수요가 아무래도 조금 이제 뭐 줄어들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고, 이제는 이제 작년에 워낙 적자가 컸기 때문에 올해 컨센서스는 이거는 그 능가를 하겠죠. 자, 백신이 지금 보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미국, 미국 외에 다른 나라들도 지금 백신이 보급되면서 마스크를 벗자라는, 어, 이런 캠페인을 계속 벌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이제 콘돔 수요가 증가하는데 좀 보탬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성장성 면에서는 이제 조금 오늘 두각을, 요번에 두각을 보일 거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자산이나 자본은 이제 꾸준하게 계속 뭐 좀 떨어지긴 했지만 이제 보유를 하고 있어서, 어, 안정성 면에서는 어느 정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좀 보시면요. 자, 외국인 기관에, 아, 개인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아무래도 거래량이, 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기관에서 들어오긴 좀 힘든 이제 구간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어, 본격적으로 저항대 부근에 간다 그러면 기관도 같이 동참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자, 지금 거래량 면에서도 외국인이 계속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블루베리 엔에프티의 어떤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목표가, 비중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네이버 검색창에, 어, 저희 이제 청개구리 투자클럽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관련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 관련 사이트 하단에 보시면 연락처가 있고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리딩을 받는 방법이라든가 매수 매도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알려드리고자 하니 많이 많이 연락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블루베리 엔에프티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